삼성이 내년 출시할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 인공지능을 활용한 신개념 OLED 기술이 탑재될 전망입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 샘모바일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내년 선보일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개발한 플렉스 매직 픽셀 기술이 적용됩니다. 이 기술은 에이아이가 화면의 시야각을 제어해 개인정보 노출을 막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사용자가 은행 앱을 실행하면 정면에서는 선명히 보이지만 옆에서는 흐릿하게 보여 공공장소에서 어깨 너머 엿보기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기존 프라이버시 보호 필름과 달리 밝기 저하나 화질 손상이 없고 OLED 패널 자체가 기능을 구현합니다. 여기에 씨오이 기술을 결합하면 두께와 전력 소모까지 줄일 수 있어 디자인과 배터리 효율에도 긍정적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엠더블유씨와 K디스플레이 행사에서 해당 기술을 공개했고 최근 양산체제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물론 이천이십육 년 출시될 차세대 폴더블 폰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은 이 밖에 최대 이십사 기가바이트 램, 이억 화소 카메라, 고성능 프로세서, 에이아이 기반 기능과 그리고 배터리 혁신을 통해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을 선도한다는 전략입니다. 에이아이가 직접 디스플레이 픽셀까지 제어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가 스마트폰 보안, 프라이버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지 주목됩니다.